제가 써마지가 B급이라고 하면 빡칠만한 원장들 <laughs> 그리고 저를 욕을 할 만한 피부과 원장들이 눈에 선하게 아주 많이 보이는데 병원에는 좋죠. 티타늄은 말이 많은데 그냥 A급으로 내릴게요. 근데 좋은 장비예요. 프리미엄 시술이 맞는데 S급이 못된 이유는 약간 지속기간의 아쉬움이에요. 그리고 비비엘만큼의 한 번에서 확 피부가 밝아지고 주근깨가 없어지는 그런 효과는 좀 잘 없어요. 좀 진짜 꾸준히 받아야 피부가 좋아져요. 이것이 딱 맞는 분한테 하면 진짜 약간 마법 같은, 이렇게 딱 인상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딱 줄 수 있는데. 안녕하세요, 오원장이고요. 피디님께서 되게 신박한 걸 가져왔어요. 남자의 피부과 시술 티어 리스트로 저도 오늘 주제 보자마자 당황했지만 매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케바케로 매겨야 되는 게 있긴 있지만 대략적으로 저의 느낌적 느낌 골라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저를 바라보고 오시는 고객님들께 여기는 내 맘대로 피부과라고 <laughs> 그러면서 제가 그분께 맞는 S급, A급 시술들을 바로바로 해드리거든요. 근데 되게 메뉴를 잘 골라주셨어요. 나름 할 말이 많은 플레이리스트여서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의 인모드, 거의 저는 인모드 S급이라고 생각해요. 왜냐? 가성비 싸고 효과가 확실합니다. 그런데 아, S급에서 살짝 하나 내드려야 되는 게 저는 아픈 걸 싫어해요. 그리고 아, 되게 아파하는 고객님들 되게 많아요. 저는 항상 남자 고객님들 턱살을 먼저 빼라고 하거든요. 턱살 지방을 빼고 수염 제모를 하는 게 일 번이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효과적이에요. 턱살을 빼는데. 근데 아프고 멍이 들어요. 턱살은 하지만 빼야 되니까 S에서 살짝 하나 내렸습니다. 인모드는 대략 풀 페이스 기준 이십만 원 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받으면 뭐 십만 원대 초중반도 괜찮죠. 피자 한 다섯 판 시켜 먹을 값이니까. 인모드는 해드릴 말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댓글이나 저한테 소통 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쥬브겔 좋아하시는 원장님들이 있는 시술인데 쥬브겔은 저는 C급에 놓을게요. 이건 필러거든요. 필러인데 피부 재생 성분이 있다 이렇게 홍보를 하는데 필러로 쓰기 싫어요. 필러 물성이 안 좋아서. 물성이라는 게 쓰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냉정하게 안 좋은 건 D로 넣어요. 근데 D가 아닌 이유는 약간 여드름 많이 나시는 분들 이거 약간 섞어서 제가 가끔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확 좋아지는 경우 가끔 계셔요. 포텐자는 저는 A로 넣으려다가 약간 B로 내렸어요. 이거 왜냐하면은 저는 포텐자 모공 시술에 대해서는 한 번 하면은 효과가 확실하게 나타나는 걸 항상 위주로 하거든요. 왜냐하면 모공은 시술을 한 번 할 때마다 아프고 노력이 많이 드는 시술이에요. 근데 포텐자보다 위의 기계들이 있어요. 모피우스, 앙코르레이저 이런 기계들이 단가는 센데 저는 좀 확실한 효과를 좀 좋아하고, 포텐자는 입문용 모공 시술, 입문용 리프팅 시술로 나쁘진 않습니다. 한 A 점 B급? 약간 그렇게 하고 <laughs> 싶은데 나눠야 되니까. 스킨바이브 좋아요. A급이에요. 더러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약간 여성 고객님들, 이공삼오 여성 고객님들 중에 약간 피부과 시술 한 중고수 이상 되시는 분들이 스킨바이브 좀 많이 찾아요. 리쥬란 한 세 번, 네 번 이상 하시는 분들. 이게 오래가는 스킨 부스터거든요. 원래는 약간 묽은 필러인데 스킨 부스터로 수분을 피부 안에 넣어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남자 고객님들께 좋아요. 모공 많으신 고객님들 많거든요. 이런 스킨부스터 해주면 모공 많이 차고 통증도 생각보다 적어요. 근데 사실 이제 S로 안 넣은 거는 조금 약간의 인지도가 떨어진다. 슈링크 B급이죠. A도 넣긴 좀 그렇습니다. A는 엄밀한 기준으로 넣어드려야 되고, 슈링크 B급 넣은 그 이유는 좋은 거는 가성비예요. 이것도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초반 이고 턱선 리프팅에 되게 좋거든요. 그런데도 약간의 B급으로 넣은 거는 저는 한 번 시술할 때 좀 확실한, 그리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그런 시술을 좋아하는데 슈링크는 조금 그것은 조금 떨어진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여전히 장점은 가성비. 써마지, 써마지 좀 B급으로 넣을게요. 써마지 좋은 시술이에요. 근데 B급으로 넣은 결정적인 이유는 너무 비싸요. 한 번에 입문용으로 하기도 비싸고 한 번 시술할 때 백만 원 후반대 이상의 시술이거든요. 제가 써마지가 B급이라고 하면 빡칠만한 원장들 <laughs> 그리고 저를 욕을 할 만한 피부과 원장들이 눈에 선하게 아주 많이 보이는데 병원에는 좋죠. <laughs> 거의 병원 경영에는 최소 이백만 원입니다. 잘 받으려면 이백만 원 중반대 이상 하는 병원들도 많고 절대로 그 가격 밑으로 떨어질 수 없는 시술이에요. 너무 노력과 에너지와 소모품이 많이 들고, 근데 그만큼 좋은 시술이고 리프팅도 잘 되고 피부 결에도 좋지만 저는 가격 대비 접근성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S급을 하나 넣어볼까요? 심심하니까. 여기 울세라인데 울쎄라 프라임은 전 S급 넣을게요. 정확히는 울쎄라피 프라임이에요. 저희는 울쎄라피 프라임으로 진행하고 있고, 근데 S급으로 넣은 이유가 뭐냐면 많이 쳐주신 분들 있거든요. 이렇게 팔자랑 턱선 쭉 쳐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한번 확실하게 딱 잡아준 리프팅이 한번 필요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사실 백만 원 초반대 아니면 조금 싼 데는 뭐 구십만 원 후반대 그 정도의 가격으로 뭐 한 삼백 샷, 사백 샷 정도만 여기 해도 확실하게 좀 잡혀요. 팔자랑 턱선이. 근데 그 효과가 오래가고 사실 아직까지도 울세라를 따라가는 시술이 아직 없어요. 울쎄라피 프라임은. 어우, 되게 디테일하게 넣어주셨네요. 울트라콜, 레디어스, 스킨부스터를 다 넣어주셨는데 스킨부스터 친구들 다 해서 넣을게요. 이거는 다 A급으로 넣을게요. 쥬베룩, 콜트라, 울트라콜, 레디어스까지 얘네들을 A급에 넣었어요. 이거 A급에 넣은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은근히 광대 부자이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꺼진 것을 좀 채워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런 꺼진 애들은 인모드 이런 걸 한다고 해결이 사실 안 돼요. 이런 거는 채워야 되는 재료들인데 필러에 대해서 거부감을 좀 많이 느끼시는 분들 많고 저도 이해되는 부분이고 어느 정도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훌륭한 대안들이에요. 단백질 부스터라고, 오리지널은 거의 스컬트라였고요. 그 다음에 울트라콜 쥬베룩 우리나라에서 나온 거고, 레디어스가 옛날에 칼슘 필러 이렇게 해서 묻혀있던 거를 이제 다시 내놔서 요새 흥행하고 있죠. 다 비슷한 맥락에 넣은 이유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꺼진 거를 자연스럽게 채우는데 되게 효과적이에요. 근데 얘들을 S급까지 안 넣은 이유는 잘하는 병원을 가야 돼요. 필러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적절히 추천해주는 데를 가야 되는데 얘네들 너무 과하게 많이 넣는다 그러면은 여기가 꺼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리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근데 단백질 부스터 이렇게 돼 있으면은 필러는 그나마 녹이는 주사로 싹 녹일 수가 있지, 얘네들 이렇게 돼 있으면 수술로 빼거나 나중에 그래야 돼요. 그래서 잘 골라서 가시라는 거에서 A급, S급은 브이올렛 넣을게요. 이거 S급이에요. 가성비고 약간 이런 데 지방 많이 쌓여있는 남성 고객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남성 고객님도 항상 저는 강조드리는데 여기를 만들어야 돼요.
여기. 근데 여기랑 여기 이중턱을 없애는데 얘는 딱 그 식약처 허가도 받았고요. 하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여기는 쫙 지방 파괴되면서 쫙 갸름해집니다. 그리고 가격도 사실 싸요. 한 번 받는데 뭐 이십만 원 초중반대? 근데 이 정도 효과 확실한 거면 저는 S급 맞다고 생각해요. 자, 리즈네 좀 C급으로 넣겠습니다. 괜찮은 스킨 부스터인데 조금 애매하다. 그러니까 약간 그 리쥬란류의 서브 버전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리쥬란의 약간 하위 호환. 뭐 맞으면 괜찮은데 약간 오리지널을 맞자? 왜냐하면 이게 이유가 있는 게 릴리드가 물광주사거든요. 이거를 S급으로 넣고 싶어요. 물광은 되게 좋아요. 저는 항상 원장님들한테도 물광은 언제나 괜찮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 물광주사는 여드름이 많이 올라오거나 홍조가 많으신 분들은 이거 가성비거든요. 물광주사. 릴리드 한번 풀 페이스 맞아도 싸게 맞으면 십만 원 중후반대? 뭐 저희 병 뭐 이십만 원 초반대? 주사라서 좀 따끔하지만 릴리드는 생각보다 많이 안 아파요, 심지어. 근데 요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피부가 다 개선돼요, 사실. 잔주름도 좋아지고. 아파서 A급으로 좀 빼고 싶지만 생각보다 근데 마취크림이랑 약간 주사 마취 그런 거만 하면 스킨부스터 이거 맞을만 해요. 지방분해 주사. 사실 저희 병원에서 많이 찾아주시는 거기도 한데 B급 정도로 넣겠습니다. 남성분들에 대해서 좀 달라서 그래요. 근데 바디에 대해서는 사실 운동을 거의 먼저 해보거나 많이 비만이신 분들은 차라리 위고비를 시작해보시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그래도 C급, D급으로 내려가지 않은 이유는 그래도 복부나 약간 옆구리 군살 이런 데를 정리하는데 좋습니다. 그런데 사실 얼굴부터 먼저 하고 보는 게 맞아요. 엑소좀, 엑소좀 저는 C급이라 생각합니다. 애매해요, 효과가. 가격 대비의 효과가 나쁘진 않은데 엑소좀이 리쥬란보다 비싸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효과를 해야 하나 싶은, 뭐 이건 저 다 주관적인 판단이에요. 다른 원장님도 이제 욕할 만큼 좀 욕하겠지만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 의외로 연어주사는 괜찮습니다. 연어주사 같은 경우는 특성 약간 흉터 치료, 약간 요렇게 패인데 점 빼고 나서 약간씩 막 좀 재생 빨리 필요한데, 그런데 간단히 맞으면 좋고, 근데 돈을 주고 쫙 연어주사 맞기에는 주사 통증을 생각할 때 좀 너무 가성비가 별로인 것 같아요. 내돈내산 한다면 D급으로 내릴게요. 레가톤은 숨은 보석이에요. A급입니다. 근데 S급 아닌 이유는 그냥 사람들이 잘 몰라서. 레가톤은 모공류에도 많이 아프지 않으면서도 이 피부 결이나 이런 모공, 흉터를 좀 전반적으로 낫게 하는 효과가 있고 생각보다 가성비고 가격이 괜찮아요. 모공 흉터 치료 포텐자나 뭐 그 상위의 장비로 하려면 회당 뭐 오십, 칠십, 팔십 이렇게 나가는데 레가톤은 한 이십, 삼십 정도로 나가기도 하고 통증이 적은데 효과가 나쁘지 않다는 거에 저는 A급을 주고 싶고, 윤곽주사, 윤곽주사 A급입니다. 가격 대비 효과 좋습니다. 그런데 S급이 아닌 이유는 다른 이런 울세라나 이런 인모드, 이따가 저는 온다를 S급으로 넣을 거예요. 온다에 같이 하면 좋아서, 친구니까. S급으로 넣고 싶은 애 등장 일 번입니다. 사실 온다 S급으로 넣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저는 항상 턱살을 빼드리라고 말씀드리거든요. 턱살을 빼야 됩니다. 빼는 게 맞아요. 그래야지 윤곽이 살고, 온다가 S급인 이유 첫 번째는 가성비예요. 은근히 쌉니다. 삼십만 원 초중반대, 많이 받는다면 뭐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에너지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더 높아지지만 그 삼, 사십만 원대만 받아도 지방이 쫙 줄어들면서 리프팅이 되는 거는 온다가 진짜 가성비가 짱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안 아파요. 멍도 안 들고. 얘가 A급으로 내려간 이유는 아파고 멍이 들어요. 저는 제 얼굴에 사실 뜨거워서 인모드 잘 못 봤습니다. 저는 제가 아픈 게 싫어서 하지만 온다는 열심히 받습니다. 온다는 제일 열심히 받아요. 그리고 피코토닝 한번 B로 넣을게요. 이게 약간 기계에 따라 달라요, 솔직히. 그 외산의 프리미엄 기계들은 조금 약간 이제 A급으로 넣고 싶고, 근데 그래도 저는 A급, B급 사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피코토닝의 대안이 너무 많아졌어요. pico 열 번 해서 색소를 낮게 하기에는 밝게 하면서 리프팅 되는 좋은 장비들, 티타늄, BBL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pico를 열 번 해서 피부는 밝게 하자는 저는 대세에서 벗어났다 생각하고, 바디보톡스 남성분들 맞을 필요 없습니다. 굳이 맞 아, 그럴 경우 맞으면 좋은 게 바디보톡스에 승모근 결리신 분들, 승모근 이렇게 저도 타자치고 <laughs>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느라 그런 분들한테는 A급이에요. 그리고 의학적 요법으로 되게 좋은데 남자가 굳이 종아리 보톡스? 종아리를 갸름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철저한 실전주의를 지향하기 때문에 리쥬란도 넣을게요. 전 리쥬란은 B급이라 생각합니다. 솔직히 옛날 리쥬란이 짱이라고 생각하는 주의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 스킨바이브, 쥬베룩 이런 류를 A급으로 넣고 리쥬란을 B급으로 넣은 이유는 명확해요. 지속기간 때문이에요. 지속기간이 좀 짧아요. 사실 리쥬란이 좀 아쉬워요. 리쥬란의 그 극강의 통증은 사실 유명하거든요. 여자들은 이제 거의 <laughs> 절반 이상 리쥬란 아프다는 걸 아는 것 같고 받아도 봤어요. 그 통증과 <laughs> 극강의 아픔에 비해서 얘네들이 더 오래 가기도 하고 효과도 사실 좀 더 은은하게 거의 한 번 맞고 한 일 년까지 버팅길 수 있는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 년까지 버팅긴다는 게 그냥 버팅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일 년 동안 버팅기면서 그동안의 노화를 사실 막는 거예요. 이것까지 하면 여러분 진짜 피부과 고인물입니다. 이제 레스틸렌 스킨부스터, 레스틸렌 비탈, 리바이브 이런 종류 다 친구들이에요. 다 A급이라고 생각하고, 그에 비해서 리쥬란은 뭐 나중에 오래가는 리쥬란 이런 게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저는 A급이 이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스킨보톡스 넣을게요. 스킨보톡스는 A급입니다. 좋아요. 특히 지금 넣은 이유는 여름이니까. 여름에 맞으면은 땀도 덜 나고 기름도 덜 나요. 아, 스킨보톡스 남자분들 맞는 거 추천이에요. 겨드랑이 땀 많이 나시는 분들 땀 훨씬 덜 나요. 근데 S급 아닌 이유는 지속기간이 짧아요, 얘도. 근데 가격이 국산이나 이런 걸로 맞으면 한 십만 원대 중반대 뭐 쌉니다. 그래서 A급이고, 전 턱보톡스, 침샘보톡스 다 포괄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A급입니다. 사실 아, S급으로 넣을게요. 턱보톡스, 침샘보톡스는 S급인 이유 첫 번째는 가성비예요. 사실 턱 여기 이렇게 커지고 침샘이 이렇게 커지고, 침샘은 귀밑 침샘, 턱밑 침샘이 있거든요. 이렇게 침샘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국산 보톡스 해봤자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십만 원대 언더거든요. 확 갸름해지는 효과를 십만 원대 언더의 효과로 낸다는 건 피부과로 외모 개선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맞다고 생각해요. 해야 돼요. 그런데 약간 A급으로 내릴까 하다가 S급을 한 이유는 여기는 리프팅을 해야 돼요. 내가 누누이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턱 보톡스랑 침샘 보톡스는 턱이랑 침샘이 있는 부위를 줄이는 거예요. 턱이랑 침샘은 여기랑 여기 있고, 여기 부위 이렇게 지방이 많은 분들은 <laughs> 리프팅 온다, 울쎄라 이런 거 해야 돼요. 비비엘 S급입니다. 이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가격대는 좀 있거든요. 청담동 위주로 있고요. 저희 병 있어요.
근데 웬만해서 리프팅까지 해서 사십만 원대 중반 초반 이하로 잘 안 내려갈 거예요. 근데 한 번 하면 모든 게 다 돼요. 사실 피부가 밝아지고 색조 빠지고 여드름 개선 모드도 있고 그리고 리프팅까지 되는, 한 번 하면 피부가 밝아졌다고 피드백이 다수가 나오는 장비는 없어요, 사실 아직까지. 그런 면에서 비비엘은 S급이 맞습니다. 근데 약간 지속기간의 면에서 이제 한 번에서 일 년까지 가냐, 그거라면은 조금 저는 그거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그 사이 피부가 좀 타기도 하고 약간 지방 빼고 턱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비비엘과 더불어서 다른 장비의 도움을, 지방분해 주사라도, 그러니까 윤곽 주사라도 그거에 도움을 받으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근데 비비엘 S급 맞습니다. 티타늄은 말이 많은데 그냥 A급으로 내릴게요. 근데 좋은 장비예요. 프리미엄 시술이 맞는데 S급이 못된 이유는 약간 지속기간의 아쉬움이에요. 그리고 비비엘만큼의 한 번에서 확 피부가 밝아지고 주근깨가 없어지는 그런 효과는 좀 잘 없어요. 좀 진짜 꾸준히 받아야 피부가 좋아져요. 근데 A급으로 그래도 무조건 넣어야 되는 이유는 피부가 리프팅이 되면서 좋아지는 장비의 약간 시초기도 하고, 그리고 여드름이 나셨는데 좀 리프팅이 필요한 팔자나 여기 처진 분들한테 티타늄이라도 추천드리는 이유가 한 이 회, 삼 회 이상 하면은 피부가 개선되는 게 눈에 보여요, 사실. 그리고 사실 비비엘은 한 해 한 해 진짜 꾸준히 일 년 내로 받기 약간의 가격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티타늄을 추천드리는데 티타늄도 충분히 프리미엄 장비입니다. 와, 이제 필러까지 간다. 눈밑 필러 S급입니다. 이거 무조건 S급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특정 필러는 적응증이라고 하거든요. 이것이 딱 맞는 분한테 하면 진짜 약간 마법 같은, 이렇게 딱 인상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딱 줄 수 있는데, 눈밑 꺼지신 분들 많아요, 사실. 다크서클 있으신 분은 웬만하면 절반 이상은 눈밑이 볼륨이 이렇게 꺼져 있고, 사실 저도 좀 꺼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채우면은 눈밑 인상이 확 살아나면서 뭐 외모가 백 점 만점에 진짜 그냥 이십 점 이상 그냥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리고 약간의 좀 어두운 조명에서도 이 눈밑 다크서클이 보이는 거 아세요? 다크서클은 보여요, 어두워도. 여러분 뭐 안 보이는 거 같죠? 다크서클 있으면 다 보입니다. 그리고 화장으로 그걸 두껍게 가리려고 하잖아요. 화장으로 두껍게 칠한 게 보여요. 그래서 피부과가 있는 거고, 저희들이 이제 열심히 고객님께 시술 드리면서 고객님들이 만족하는 거기도 하죠. 눈밑 필러는 필요하신 분들 받으면 무조건 S급이에요. 코필러도 필요하신 분들 받으면 S급이에요. 근데 코필러는 약간의 A급으로 조금 내려야 되는 게 조심해서 받으라. 꼭 잘하는 데를, 그리고 안전하게 하는 데를 꼭 잘 골라서 가시라 는 의미에서 약간의 A급으로. 아, 눈밑도 잘 골라야 돼요. 눈밑은 병원을 잘못 고르면 눈밑의 모양이 망하는 필러고, 코는 진짜로 피부가 상하거나 이제 그런 위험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필러이기 때문에 꼭 안전하게 받으시라는 의미에서. 목주름 필러 애매하거든요. 아, 저는 C급으로 할게요. 저 같은 이제 피부과 병원 일을 하기 전에도 제 얼굴에 천만 원 이상을 썼던 사람으로서 <laughs> 목주름 채우면 좋거든요. 저 같은 이제 약간 피부과 시술 변태는 이제 가로주름 막 있으면 아, 이거 채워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생각하지만 일반인 입장에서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남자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사실 다른 거 하는 게 먼저예요. 오히려 이마 필러를 약간 B급으로 넣을게요. 이마가 많이 꺼져 있거나 관자가 이렇게 많이 꺼져 있다. 근데 전반적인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혹 남자분들도 이마 필러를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만족도가 되게 괜찮아요. 근데 이마 관자 필러도 특히나 안전하고 잘하는 병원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의 신중한 선택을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여기까지고요. 어, 정말 <laughs> 오래 달려왔네요. 저도 이거 시술 리스트 보고 제가 되게 해드릴 말씀이 되게 많아가지고 뭐 항상 궁금한 거 있으시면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